아멘. 예, 할렐루야. 우리 좌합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오늘 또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예, 오늘 이 장 일 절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이걸 왜 썼는가 지금 이야기하죠. 그 이것을, 이게 뭐겠습니까? 이것을 내가 너희에게 쓰면, 예, 이 요한일서 편지도 될 수 있고, 어, 우리 이 장이니까 앞에 있는 내용을 말할 수도 있겠죠. 앞에 있는 내용을 보면 어, 하나님과 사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빛과의 사귐에 대해서, 사귐의 기쁨, 어제 이제 그런 본문이 있었잖아요. 하나님과 사귐에 대해서 쓰는 이유는 뭔가 하면 어, 뭐라 그러죠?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죄를 범하지 않을 수 있는 비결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과 사귐이다, 하나님과 동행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을 가지면서도 어, 우리가 죄를 범할 때가 있잖아요. 오늘 우리 신앙생활에서 제일 우리에게 어, 빛과 사귀는데 어두움이 어떻게 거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그 어두움이 어, 죄잖아요, 죄. 근데 우리의 신앙생활에 제일 문제가 죄인데, 하나님과 사귀면서도 죄를 범할 때가 있는데, 이 죄가 문제는 하나님과 우리 관계를 깨트린다는 겁니다. 깨트리는 문제가 있죠. 그러면은 이 죄를 범했을 때 길이 있느냐? 그 길이 있다는 거예요. 죄를 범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계속 사귐을 나갈 수 있는 길이 있느냐? 그 길이 곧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누가 있다고요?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하나님과 사귐 속에 있다가도 죄를 범하게 되어지면 길이 있는데 그 길이 곧 누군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이 우리 어제 하루 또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어떤 죄의 문제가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그 예수가 누구신가? 첫 번째는 일 절 하반절에 보니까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라고 하죠. 대언자. 이 대언자는 뭐겠습니까? 대언자는 이 번역이 대언자로 되어 있는데 파라클레토스, 이게 도와주시는 분, 또 우리 요즘 말로 하면 변호사, 내 편에 서서 나를 보호하시는 분, 이런 뜻이 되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변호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검사 같은 역할은 누구죠? 정죄하고 죄를 드러내고, 예, 사단이죠. 사단이 우리의 죄를 정죄하고 꼬집고 어, 이 사람 죄인이다, 벌받아야 된다 이야기할 때 그때 우리의 대언자, 변호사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우리 편에서 막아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사단의 참수 앞에 예수 그리스도가 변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범했을 때 우리에게 걱정하지 말아라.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를 대언하시는 분이시다. 또 예수는 누구신가 하면 이 절을 보시면 그는 우리 죄를 위한 뭐라 그럽니까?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대언자시니, 두 번째는 화목제물이시니. 화목제물은 무엇입니까? 화목제물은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고 어, 제물되는 그 제물이 화목제물이죠. 그, 그 제물을 올려드림으로 하나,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막혀있던 그 관계가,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그 관계가 그 화목제물, 죄를 대신 짊어지는 그 제물을 올려드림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화목해 되어지기 때문에 화목제물을 올려드리죠. 근데 누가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화목해 만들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죄를, 죄를 지으면 하나님과 멀어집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집니다. 그런데 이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고 화목해 주시는 분이 계신데 그게 누구냐? 우리에게 화목제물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아침 우리가 대언자 되시는 예수 앞에 나아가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화목제물이 되어주신 그 예수 앞에 나아가면 우리가 비록 범죄했더라도 우리의 모든 죄 사함받고 주님과 동행하고 사귀는 길로 새롭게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아침에 그 주님 앞에 나가는 이 아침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는 이 하나님과 사귀는 어, 모습이 어, 또 다른 하나의 모습이 나오는데 하나님과 사귐의 모습이 오 절 육 절에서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오 절 마지막 하반절을 보시면요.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의 안에 그러죠. 육 절을 보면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하나님과 사귀는 자, 다른 말로 하나님과 동행이잖아요. 이걸 또 다른 말로 하면 뭐가 되는가 하면 그의 안에 거하는 자, 그의 안에 사는 자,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주님 안에 거하는 것, 이게 뭐냐? 어떻게 하는 것이 주님 안에 거하는 거냐 했을 때 삼 절 한번 보십시오. 삼 절. 삼 절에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의 계명을 지키면. 어, 또 사 절은 반대말입니다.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오 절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로 앎이니라. 어, 주님 안에 거한다, 주님 안에 산다, 이런 이야기 우리가 자주 하잖아요. 그럼 뭐가 주님 안에 거하는 건가? 주님 안에 거하는 자는 어떻게 표현이 되어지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으로 표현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어, 앞서서 우리 요한일서 오늘 이 장인데 일 장 일 절에 보면 이런, 이런 표현이 나오죠. 태초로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듣고 보고 손으로 만졌다. 무엇을요? 태초로부터 있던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이 말씀이 뭘 말하겠습니까? 예, 이걸 듣고 보고 손으로 만졌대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이 말씀을. 그러니까 주 안에 거하는 자, 말씀에 순종하는 자, 말씀을 지키는 자. 근데 그 말씀이 곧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공부하고 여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과 사귀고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은 이 말씀을 그냥 읽었다, 공부했다, 알았다, 깨달았다 이게 아니고 그 말씀을 지키는 자입니다. 그 말씀대로 사는 자입니다. 그런 자가 주 안에 거하는 자, 주님과 동행하는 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알고 아, 깨달았다, 이런 말씀이구나, 여기서 그치는 자가 아니라 그 말씀과 동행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 안에 거하는 자 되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을 지키는 자 되게, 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게 주 안에 있는 거죠. 그래서 오 절을 다시 한 번 더 보시면 오 절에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그 다음 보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걸 저는 이렇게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님의 주님과 그 더 깊은 사랑의 감격이 언제 느껴지느냐? 어, 주님과 우리가 사랑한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근데 그 감격이 있을 거 아닙니까? 주님의 그 감격이, 감격이 언제 깊게 느껴지는가 하면 말씀을 지킬 때 그 하나님이, 그 사랑이 내 안에서 온전해진다.
오늘 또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과의 그 사랑의 감격이 깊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육 절에 보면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그 안에 산다는 자, 그 주님 안에 사는 자는 어떻게 사는가 하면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봐요. 아, 주님이 이렇게 행했기 때문에 이천 년 전에 주님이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나도 주님 따라서 이렇게 살아야지. 이렇게 우리가 문장으로 볼 수 있잖아요. 이천 년 전에 사신 주님의 모습대로 나도 그대로 따라 해야지. 근데 이게 그런 따라하는 게 아니고 주님 안에 거하는 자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주님이 내게서 나타나시기 때문에 주님이 행했던 그런 모습이 내게서도 나타나는 거지. 주님 이천 년 전에 왔다 가셨고 나도 그분 했는 거 책 읽어보면서 아, 나도 이대로 살아야지. 이렇게 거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내게서 사시기 때문에 내 삶에서 주님이 살았던 모습이 그대로 나타나는 거. 그럼 오늘 주님 안에 거하는 자는 말씀을 지키는 자입니다. 또 주님 안에 거하는 자는 주, 주님이 내게서 주인으로 사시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지켜지고 또 지켜지는 자는 당연히 내 안에서 예수가 주인으로 사는 그런 은혜가 있는 그런 이 아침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칠 절부터 말씀을 보면 새 계명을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어, 새 계명을 이야기하는데 어, 새 계명을 말한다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거는 어디서 갑자기 뚝 떨어진 게 아니라는 거죠. 갑자기 내가 만들어낸 말이 아니라 원래부터 있었다는 겁니다. 원래부터 있던 옛 계명인데 그 옛 계명은 뭐냐? 옛 계명은 거기 칠 절 마지막에 이렇게 돼 있죠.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이미 알고 있는 말씀과 구약에 있는 말씀, 구약에 있는 율법, 이게 지금 옛 계명이죠. 근데 이 옛 계명이 곧 지금 요한이 말하고 있는 새 계명이라는 겁니다. 그 옛 계명, 새 계명 이러니까 이거 완전히 다른 종류로 생각하기 쉬운데 그게 아니고 옛날부터 있던 그 계명을 요한이 지금 새롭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지 새 계명이라고 해서 전혀 딴 종류를 지금 갖고 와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옛 계명이 이미 말하고 있는 것, 그걸 지금 요한은 정리해서 이야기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이 새 계명이 뭘까요? 새 계명. 새 계명이 뭐겠습니까? 지금 이제 요한이 갑자기 새 계명 뚝 뭐 어디서 이렇게 어, 한편 새 계명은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요. 오늘 읽었던 이 계속 본문이 새 계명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의 사귐, 또 주 안에 거하는 것, 또 말씀을 지키는 것, 또 예수가 내 안에 사는 것, 이게 지금 새 계명이라는 거거든요. 새 계명. 이게 새, 새 계명인데 이 새 계명이 어, 예수님께서도 그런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을 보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뭐하라 하죠? 사랑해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그 예수님께서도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러면 옛 계명은 예수님이 어떻게 정리하시는가 하면, 한 율법사가 와서 예수님에게 어떤 계명이 가장 큽니까? 이야기했을 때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셨죠. 어, 너희 네 몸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네 성품을 다하여 누구를 사랑해요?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리고는 어, 네 이웃도 네 몸처럼 사랑해라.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게 지금 구약에 있는 율법의 전체를 모아놓은 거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새 계명을 주는데 어, 서로 사랑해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 사랑해라. 그래 같은 이야기라는 겁니다. 같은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본문에서 새 계명을 말하면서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사귐은 다른 말로 하면 주님 안에 거하는 거. 주님 안에 거하는 거는 말씀을 지키며 사는 거. 또 다르게 표현하면 예수가 내 안에서 사시는 거. 이걸 뭐라고 말하느냐? 이걸 새 계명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럼 이 새 계명은 하나님 사랑이잖아요. 하나님을 향하여는 하나님 사랑. 그러면 이웃을 향하여는 형제 사랑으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형제 사랑으로. 그래서 거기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구 절 보십시오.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또 십 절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며, 십일 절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두움에 있고. 그러니까 이 새 계명이 이웃에게 나타나면 형제를 사랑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요한복음에 특별히 사랑이라는 말이 많이 등장하거든요. 요한 일 서에 사랑이 많이 등장하잖아요. 근데 이 사랑에 대해서 우리는 뭐라고 정리를 해야 되는가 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사랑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이 아, 저 사람 사랑 많네, 그 사랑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기독교 윤리에서 중요한 것은 세상 사회 윤리, 또 세상에 어떤 뭐 일어나는 그 선에서 사랑해라, 뭐 착하게 살아라, 선하게 살아라, 의롭게 살아라, 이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사랑해라, 의롭게 살아라, 선하게 살아라, 이게 전부 다 뭔가 하면 예수로 살아라 이 이야기인 거예요. 그럼 형제를 사랑해라, 이거는 형제에게 좀 착하게 대해주고 비위에 맞춰주고 뭐 선하게 대하고 이걸 사랑으로 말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형제에게 예수 나타나게 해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게서 예수가 나타나서 그 형제를 대하는 것을 사랑이라 하는데 그 사랑을 뭐라 그럴까요? 아가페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사랑은 에로스도 아니고 그 사랑은 부모의 사랑 스톨게도 아니고 필레오도 아니고 그 사랑을 아가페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멘이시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 안에 거하면, 우리가 말씀대로 살면, 주님과 사귐이 있으면 우리는 죄 가운데 거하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혹시 죄를 범하면 예수 앞에 나가는 거예요. 대언자 되시고 화목제물 되신 예수 앞에. 그런데 이것이 바로 새 계명인데 새 계명으로 살면 다른 우리 주변의 형제자매에게도 예수를 나타내는 삶, 예수로 사는 삶이 되어서 그 영혼도 예수 만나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새 계명으로 사는, 주님과 사귀며 사는 복된 저와 여러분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가 새 계명으로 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사귐이 있고 동행함이 있어서 어두움에 거하지 아니하고 빛에 거하며 말씀대로 지키며 살며 예수가 내 안에 사시는 그런 아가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기도하며 나갈 때 기도 속에 성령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 아멘.